안녕하세요. 어, 이젠 새벽 정도에는 좀 쌀쌀한 기운이 들어서 어, 가을 문턱에 들어서지 않았나 싶은데요. 어, 이제 곧 가을이 되면은 우리 등산하시는 분들이나 어, 단풍철 되면 산에 많이 가시죠. 산에 많이 가시고 그런데 우리가 산에 가셔가지고 어, 아름다운 어, 단풍 든 자연만 이렇게 보고 오시면은 참 좋은데요. 우리 산에 혹여 그 중에서는 간혹 산에 다니시는 분들 중에는 산에 가셔가지고 밤이나 도토리를 이렇게 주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그냥 뭐 깊은 등산하러 가시는 분도 그렇겠지만 동네 뒷산 산책하시는 분들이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일부러 그거를 주워러, 주워러 아침마다 가시는 분도 있어요. 제가 아시는 분 중에도. 그래서 밤이나 도토리를 주워와서 어, 밤은 이렇게 냉동 보관했다가 뭐 일 년 내내 드신다는 분도 있고, 또 도토리는 도토리 묵해서 드신다는 그런 분도 제가 어, 봤어요. 봤기 때문에 이제 제가 한 말씀 드리는 건데, 음, 원래 산에 있는 거는 산에 있는 짐승들 것이죠. 어, 산에 있는 우리 다람쥐나 청설모나 뭐 토끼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의 먹이가 아, 바로 그건데, 우리가 저 한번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어, 우리 집에 있는 저희 양식을 어떤 사람이 와서 어, 훔쳐가거나 뺏어갔다고 상상을 하면은 얼마나 속상하고 그죠? 억울하겠어요. 음, 그 겨울에 그냥 먹어야 되는 곡식인데, 그러면 우리 아이도 굶을 수가 있고 우리 나도 굶을 수가 있고 이러는 것처럼 토끼도요. 토끼나 청설모 다람쥐도 그 먹을 게 없으면은 새끼들 못 먹이고 어, 굶겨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남의 먹이를 우리가 뺏으면 안 되고, 정 그냥 그것이 어, 흘러 있는 게 탐스럽고 이러면은 밤 같은 거는 매달 주워서 드시는 거는 괜찮아요. 조금 어느 정도 주워서 드시는 거는 괜찮은데, 아예 그냥 보면은 한 톨도 안 남기고 다 주워 오시는 분이 있어요. 어, 그런 분도 있고, 또 그게 한두 사람이 아니잖아요. 수도 없는 분들이 다니면서 그걸 주워 오버리고 이랬다 그러면은 음, 다 어떻게 해요, 걔 짐승들은. 그리고 특히 동네 기사는 아, 일부러 그냥 아침 되면은 여자분들 몇 분이서 그냥 도토리 주워러 가자 그러고 가가지고 도토리나 뭐 이렇게 밤 같은 거는 아주 그냥 시도 없이 그냥 이렇게 주워 와가지고 자랑 삼아 사람들한테 나는 도토리 주워 와가지고 도토리 묵해서 뭐 먹는다 이러는 걸 자랑 삼아 하시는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 그런 얘기를 들을 때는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은, 음, 저분은 왜 저렇게 저렇게 하면서도 그거 한 번쯤은 좀 부끄럽다고 생각을 안 하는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적이 있거든요. 어, 제 가까운 분들도 그런 분이 많아요. 근데 제가 그분들한테 이렇게 앞에서 대놓고는 그런 말을 한 적은 없어요. 한 적은 없지만 그래도 보기가 꼭 좋은 건 아니고요. 뭐 나물이나 이런 거는 조금 뜯어오거나 해도 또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그게 짐승이 직접적으로 많이 먹는 건 아니곤 하지만 어쨌든 이런 나무 열매 같은 거는 짐승들의 겨울 양식이에요. 그게 겨울 양식이요. 이러니까 우리가 갖다 주지는 못할 망정 뺏어 먹지는 말아야죠. 뭐 동네도 보면은 길냥이들한테 이렇게 밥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개인 돈을 써, 써가면서까지. 근데 이제 그거를 또 싫어하시는 분은 그렇게 해서 너무 새끼들을 많이 낳아가지고 어, 불편하다 이런 얘기 하시는 것도 그것도 맞는 말씀이긴 해요. 그러나 산에 있는 짐승은 좀 다른 문제잖아요. 음, 산에 있는 짐승들은 먹을 게 없고 산에서 먹을 게 없으면 어때요? 인가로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자연이, 자연이 이렇게 순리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사람이 자연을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깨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어, 우리가 뭘 하든지 쪽 한 번쯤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 하면은 어떻겠나 싶습니다. 모든 것이 그냥 이렇게 조금만 생각하면은 뭐 한 삼 초 정도만 생각해도 어, 정답이란 건 있습니다. 분명히 정답이란 있고 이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산에 가시면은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고, 그죠? 가슴에 담아오는 거는 참 좋은 일이죠. 그러나 가능하면 그 자연에 있는 거는 훼손하지 말며 또 자연에서 얻어진 것들은 자연 내에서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 짐승들이나 이런 것들이 누리게끔 좀 양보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 제가 이런 얘기하면 제가 마침 어, 너는 얼마나 뭐, 음, 잘하고 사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극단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도 있긴 있어요. 뭐 저라고 뭐 물론 그냥 뭐 다 잘하고 사는 건 아니라고 치지만 그래도 음, 저는 그런 걸 보면서 그래도 생각을 그렇게 해봤다는 거예요. 생각을 그렇게 해봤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와 그래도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한 번쯤이라도 하는 거하고는 저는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모두 어, 산에 가시는 분들은 산을 좋아서 가시는 분은 산만 좋아하면 되잖아, 그죠? 도토리 좋아하시지 말고 밤은 사셔서 드시면 되고요. 도토리도, 도토리 묵도 드시고 싶으면 하나 사서 드시면 그거 얼마 안 해요. 그거 얼마 안 하니까 사서 드세요. 그래 장사하시는 분들도 어, 좀 즐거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나만 생각하지 말고 어, 다른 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살면은 좀 더 어, 정이 넘치는 그런 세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제가 했는 얘기가 많이 거슬렸다면 이해해 주시고 들으세요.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